제가 여러분들께 용기를 드리기 위해 엉망진창인 저의 첫 편물을 공개합니다. 뜨개를 시작하게 된 계기. 놀랍게도 제가 첫 뜨개질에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근데 저 처음에 진짜 못했어요. 뜨개 시작하시고 베스트나 니트는 언제부터 만들어 보셨나요? 지금도 뜨개가 즐거우신가요? 가장 애정하는 작업물은 어떤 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레지애입니다. <laughs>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구독자 3,000명, 저에게는 정말 정말 큰 숫자입니다. 프레지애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질문들을 쭉 종합해보니까 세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서 좀 질문이 모아지더라고요. 먼저 가장 많은 질문을 주셨던 거 당연히 뜨개질 관련한 질문, 그 다음에 이제 도안 관련된 질문, 그 다음에 이제 저에 대한 질문 이렇게 있는데 섹션별로 나눠가지고 하나하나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구독자 3,000명 Q&A 공지를 올리고 저는 빨리 달성할 줄 알았는데 거의 두 달이 넘게, 그리고 제가 딱 3,000명이 넘어서 바로 Q&A 영상을 바로 찍지 못했던 이유가 이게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리면 올렸을 때마다 구독자가 오를 것 같잖아요? 구독자가 떨어집니다. 다시 채워져서 올라가긴 하는데 한 번에 20명까지도 제가 떨어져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바로 좀 3,000명 기념이라 해가지고 Q&A를 올렸는데 2,900명대로 떨어져 있고 그럴까봐 조금 러닝타임, 조금 이렇게 시간을 가졌어요. 이제는 떨어져도 3,000명 밑으로는 안 떨어질 것 같다 싶어가지고 자신있게 Q&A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질문해주신 뜨개를 시작하게 된 계기, 첫 뜨개 시작 시기, 그리고 첫 뜨개 작품. 처음 뜨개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좀 제 앨범을 뒤져봤는데 2020년도 즈음부터 뜨개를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제 주변에 친하게 지내던 언니들이 좀 뜨개질을 많이 했었어요. 대바늘은 아니고 그때 언니들이 코바늘을 많이 했었거든요. 저랑 같이 카페 알바를 했던 언니도 뜨개질을 맨날 맨날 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좀 지독하게 덕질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덕질을 같이 하던 언니가 또 뜨개질을 되게 열심히 잘 했었거든요. 그렇게 주변에서 뜨개질을 많이 하고 하는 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뜨개라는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제가 뜨개질을 하고 싶게 만들었던 건 놀랍게도 덕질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평소에도 사람들이 뜨개질 계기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 그냥 너무 장황해가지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가는데 이번 Q&A 영상에서만큼은 정말 길게 장황하게 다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질을 저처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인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빠의 약간 분신 같은, 분신이라고 생각하면서 맨날 이렇게 오프 뛸 때 같이 들고 다니는 나의 덕질 대상의 인형이 있는데 그 인형 이름이 잼뭉이거든요. 지금부터 잼뭉이라고 계속 얘기를 할게요. 잼뭉이라는 인형이 있었어요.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당시에 저와 덕질을 같이 하던 언니께서 잼뭉이의 옷을 직접 떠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진을 보여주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나도 너무 떠주고 싶은 거야. 아, 나도 떠줘야겠다. 나도 뜨개질 해야 되겠다. <laughs> 네. 놀랍게도 제가 첫 뜨개질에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먹고 아, 연습을 해야 되겠다 해서 그때는 다이소에 가가지고 바로 코바늘이랑 뜨개실이랑 사서 유튜브 코바늘 뜨는 법, 코바늘 시작하는 법 검색해가지고 첫 뜨개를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저 처음에 진짜 못했어요. 처음부터 딱 작품을 뜨려고 딱 봤는데 와, 진짜 빼뜨기가 뭔지 어디에 묶이라는 건지 진짜 아무리 봐도 봐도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심지어 사슬도 안 떠지는 거예요. 그냥 계속 코가 빠지고 저 진짜 하나도 못했어요. 그냥 그 사슬 만드는 것부터 못해가지고 그래서 작품 만드는 거는 포기를 하고 그 사슬뜨기 있죠. 코바늘 사슬뜨기만 제 키만큼 뜨는 걸 연습합니다. 손의 감각을 익혀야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슬뜨기만 제 키만큼 쭉 뜨는 것부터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사슬뜨기를 좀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 싶었을 때 그 다음 도전한 작품이 첫 작품으로 도전을 했던 게 파우치! 다이소 실로 뜨는 네트무늬 파우치 그 유튜브 영상을 보고 했었을 거예요. 이 작품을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되게 초라하고 되게 볼품없는 파우치인 것 같은데 저는 그때 당시에 그 파우치를 완성하고 스스로가 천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와, 진짜 천재다. 사슬도 하나 만들지 못했던 내가 이걸 완성했다고? 이건 재능이다. 그러면서 좀 겁이 사라졌어요. 그걸 완성하고 나서 저는 겁이 사라지고 잼뭉이의 옷을 드디어 만들어주게 됩니다. 근데 모자랑 멜빵이랑 가방까지 해가지고 딱 만들어서 입혀주고 사진도 열심히 찍고 그리고 또 그 덕질 같이 하던 언니한테 잼뭉이 인형 원피스 만드는 법을 배워가지고 또 만들어주고 이게 저의 처음 뜨개질이라는 그 세계에 발을 디디게 된 계기와 첫 작품 스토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뜨고 두려울 게 없어졌어요. 바로 이제 어? 이제 내 걸 좀 뜨고 싶은데? 나를 위한 뜨개를 좀 해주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난 어쩌면 숨겨진 재능을 이제야 발견한 걸지도 몰라. 이제 이런 쪼만한 거 아니 내가 쓸 걸 떠보자. 난 할 수 있어. 왜? 천재니까 하면서 이제 제가 직접 들고 다닌 가방을 뜨게 됩니다. 근데 이제 완벽해. 너무 잘해. 어쩜 좋아. 너무 잘하잖아. 바로 이 정도면 옷도 뜰 수 있겠는데?
하면서 막 또 검색을 해봅니다. 그리고 발견한 채널이 진짜 저에게 구세주 같은 채널, 옷 뜨는 김뜨개님의 채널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뜨는 김뜨개님의 채널을 발견하고 첫 의류 뜨개의 세계에 발을 디디고 입문을 하게 된 거죠. 처음 완성한 옷이 그 하루 만에 뜨는 코바늘 가디건, 하루는 개뿔 한 2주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는 처음에 코바늘로 뜨개 세계에 입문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뜨개 시작하시고 베스트나 니트는 언제부터 만들어 보셨나요? 전 2달차 뜨린이인데 엄두가 안 나요. 딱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그 엄두가 안 난다고 하셨는데 저는 엄두가 너무 났거든요. <laughs> 저는 오히려 소품이 되게 빨리빨리 완성이 되잖아요. 그 빨리빨리 완성이 되는 게 지루할 정도로 좀 더 시간이 걸리는 걸 떠보고 싶었고 너무 엄두가 났어요. 좀 큰 작품을 너무 뜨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도전을 했었는데 그래도 막 이것저것 떴던 시간이 있으니까 저도 그 엄두가 났던 시점이 그래도 2달은 넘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2달은 넘어서 저도 옷을 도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세 번째, 가장 처음 뜬 옷 도안은 무엇인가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코바늘로는 그 옷 뜨는 김뜨개님의 코바늘 가디건으로 시작을 했고, 이제 대바늘 의류 첫 도안은 그것도 김뜨개님 영상으로 저는 의류 뜨개를 다 입문을 했어요. 게이지에 대한 이해와 의류에 대한 기본 구조 그런 것들은 다 김뜨개님의 영상을 통해서 마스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용기를 드리기 위해 엉망진창인 저의 첫 편물을 공개합니다. 이거를 지금 보시면 되게 코도 들쑥날쑥하고 정말 이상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때도 생각합니다. 확실하다. 이건 재능이다. 드디어 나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했다. 뜨개 시니어 긴장하라. 뜨개 천재가 나타났다.
빵!
왜냐면 저는 그때 비교군이 없으니까, 비교군이 없고 나는 막 뜨개질 배워본 적도 없고 뭐 오로지 영상 보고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했는데 뭔가가 막 되니까, 옷이 만들어지니까 저는 정말 진지하게 이거는 재능이라고 생각하고 천재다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점점 더 자신감이 막 불타올라가지고 또 막 열심히 검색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알게 된 게 뿌띠니트 영문 도안에 바로 도전을 합니다. 저의 첫 서술형 도안이자 영문 도안, 첫 서술형 도안으로 영문 도안을 도전을 했어요. 영문 도안 어렵지 않을까요? 영문 도안 뜰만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는 천재니까. <laughs> 파파고도 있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바로 그냥 구매를 해가지고 도전합니다. 프라이데이 슬립오버 되게 목코 잘못 주워가지고 막 울어있고 조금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제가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이거는 확신했어요. 참 좋은 게 그때 제가 막 뜨개를 입문했을 당시만 해도 막 그렇게 비교군이 많지가 않았어요. 뭐 제 주변에 뜨개질 잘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다 그 언니들도 코바늘만 했지 대바늘은 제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제가 짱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완전 자신감 만땅에 차 있었습니다.
아, 이때 실들은 제가 라라뜨개를 엄청 애용했었어요. 라라뜨개가 그 콘사 중에서도 진짜 가성비가 너무 괜찮은 곳이거든요. 그때는 제가 실가게도 어디 어디 있는지 다 잘 몰라가지고 뭐 라라뜨개랑 다이소, 뭐 뜨개실 천국인가? 막 그런 데서만 제가 막 샀던 것 같아요. 청송뜨개실 막 이런 데서. 그래서 가장 처음 뜬 옷 도안 김뜨개님의 코바늘 가디건, 그리고 김뜨개님 영상으로 처음에 전부 다 의류뜨개 입문하고 도안으로 치면은 뿌띠니트의 프라이데이 슬립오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네 번째 질문. 지금도 뜨개가 즐거우신가요? 네, 너무너무. 뜨개를 몰랐던 시절은 생각나지 않을 만큼 뜨개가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풀오버, 가디건, 조끼, 가방 등등 가장 뜨기 좋아하시는 분야는 무엇인가요? 무조건 풀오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일 잘 입게 되는 게 풀오버더라고요. 일단 소품류는 전혀 <laughs> 관심이 없고요. 소품류도 막 간간히 뜨기는 하는데 그래도 영 아직까지는 흥미가 잘 안 생기고 풀오버, 가디건, 베스트 순으로 좋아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니트같이 크고 오래 걸리는 작업물은 질리지 않으신가요? 완성하기까지 도 닦는 기분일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겨내시나요? 질리지 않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laughs> 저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너무 빨리빨리 완성되는 것보다 조금 시간이 걸리는 작업물이 더 성취감도 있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뜨다 보면은 과정은 좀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빨리빨리 완성해서 다른 거 뜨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옷 뜨는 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뜬 옷들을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다 보니까 그 결과에서 오는 성취감을 아니까 그냥 뜨면서 얼른 얼른 완성해서 빨리 입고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질린다기보다는 매번 즐겁게 뜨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바늘 초보자에게 추천하시는 니트 패키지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의 패키지로 추천을 드리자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몽그리 가디건인데요. 제가 이 몽그리 가디건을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바늘이 정말 정말 굵습니다. 8mm 바늘을 이용하고 또 도안도 쉬운 편이고 그렇게 크게 어려운 기법이 들어있지 않고 바늘이랑 실이 굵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 친한 작가 언니가 있는데 늘섬그대 작가님이라고 인형을 전문으로 하시고 인형만 하다 보니까 대바늘은 이제 막 입문을 한 진짜 초보 수준의 실력을 가진 언니가 있었어요. 근데 그 언니가 이거를 떠보고 너무너무 재밌다면서 10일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대바늘 초보인데도 불구하고. 이 언니가 이거 뜨면서 오류도 되게 많이 잡아주고 해가지고 언니 말로는 이 버튼밴드 만드는 부분이 너무 어려웠는데 그거를 참고 영상을 찍어놨거든요. 0.5배속인가로 해가지고 천천히 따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성했다고 하더라고요. 초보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난이도라고 언니가 피드백을 해줬고, 그리고 그냥 옷 뜨는 김뜨개님 기본 레시피들은 다 추천해요. 왜냐면 일단 전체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다 추천하고, 옷 뜨는 김뜨개님의 기본 레시피 책 정말 추천합니다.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 그 게이지 계산하는 방법들을 정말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 게이지에 대한 이해를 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바늘 이야기에 울리울리 top-down 베스트? 저는 떠본 적이 없지만 많은 분들이 초보자 입문용으로 도전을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보면은 바늘도 굵고 무엇보다 베스트다 보니까 빨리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도안 중에 퓨어 퍼프니트랑 뜨랩 스웨터도 초보자분들이 많이 도전했고, 뜨랩 스웨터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에 도안 냈을 때 되게 간증 후기들이 엄청 많았어요. 저의 패키지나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까지는 제가 질문들의 답변들을 다 해주고 있거든요. 지금은 도안 판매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질문들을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는 정도예요. 그래서 되게 더 유명해지고 탑 작가가 되면은 다른 작가님들처럼 아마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기가 어려울 텐데 아직까지는 가능하니까 제 도안이나 패키지 구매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직까지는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뜨개 초보에게 추천하는 아란무늬 도안. 제 거 바인 풀오버 정말 추천해요. 근데 물론 차트 도안을 읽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차트 도안 읽는 법 유튜브에 검색을 해가지고 자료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유튜브 보면서 연습하다 보면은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정말 하면 돼요. 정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도 막 겁을 먹고 아 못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아예 시도도 안 하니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본인이 진짜 마음을 먹고 나 이거 차트 도안 읽는 법 마스터할 거야 하면은 요즘 유튜브에 자료가 정말 정말 많기 때문에 기호 도안 보면서 차근차근 조그마한 스와치만 떠봐도 차트 도안 보는 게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특히 제 바인 풀오버 같은 경우는 뭐 바늘 비우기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꽈배기 중에서도 수정하기 쉬운 무늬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무늬가 되게 반복적이어서 어느 정도 뜨면은 그 꽈배기 이런 무늬가 머릿속에 좀 빨리 외워질 거예요. 첫 무늬뜨기 옷으로 제 바인 풀오버를 도전하셨다는 분도 계셨거든요. 보기에만 엄청 화려하지 그렇게 기법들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차트 도안 읽는 방법을 공부해야 한다는 점. 초보자들이 피해야 하는 무늬 도안으로는 바늘 비우기, 그러니까 구멍 무늬가 송송송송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바늘 비우기 같은 경우는 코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좀 많이 헷갈리고 헤맬 수가 있어요. 그것도 뭐 어느 순간 원리가 이해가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부분인데 바늘 비우기가 들어가지 않는 걸로다가 무늬뜨기는 도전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법이 까다롭고 힘들었던 뜨개는 어떤 거였나요? 보그 과정에서 배운 모든 작품. 이 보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다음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찍어볼까 싶습니다. 제가 들었던 수업들에 대한 후기와 생각들을 좀 정리를 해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될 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비싼 뜨개 작품은 어떤 거였나요? 보그 과정에서 <laughs> 배운 모든 작품.
이게 진짜 보그 과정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실도 공방에 있는 실들을 사용해서 쓰다 보니까 베스트 하나에도 기본 15만원? 그리고 풀오버나 가디건들은 전부 20만원 후반대, 거의 30만원까지도 실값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애정하는 작업물은 어떤 건가요? 이것은 바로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바오코이찬입니다. 바오코이찬은 제가 처음으로 진짜 너무너무 애정하는 그런 대상을 내가 좋아하는 것과 이렇게 접목시켜서 만들어본 작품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너무 예쁘게 잘 완성이 됐고 제가 진짜 제일 잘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무언가를 사랑하는 대상을 가지고 창작을 해낸 거잖아요. 정말 시간과 정성과 마음이 다 들어있는 그런 작품이어가지고 무엇보다 너무 마음에 들게 잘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제가 진짜 진짜 잘 입고 다녔거든요. <laughs> 가장 애정하는 작업물로는 바오코이찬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떴던 옷 중에 제일 잘 입고 다니신 옷이 있으신가요? 바오코이찬. 집업이다 보니까 그냥 어디 나갈 때 지금 같은 날씨에 어디 나갈 때 그냥 훅훅 걸쳐가지고 바인 풀오버 긴팔 버전. 일단 색상이 저한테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입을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고 예쁘다 그러고 퍼스널 컬러가 너무 저한테 찰떡이어가지고. 그리고 최근에 뜬 샴페인 가디건, 플레이스 낙양에서 판매하는 헤르메스를 가지고 뜬 샴페인 가디건. 워낙 베이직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요즘에 손이 진짜 많이 가는 그런 뜨개 옷입니다. 뜨개실 중에 유니콘같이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또는 재고가 없어서 못 사서 아른거리는 실이 있나요? 이런 질문 괜찮나요? 괜찮죠. 이런 질문 괜찮은데 없어요. 제가 희한하게 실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 실 사는 취미, 실 모으는 취미가 제가 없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엄청나게 써보고 싶은 실이 없네요. 해외 실? <laughs> 근데 또 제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창작을 하는 사람이고 도안도 만들고 또 가능하면 패키지도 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쉽게 조금 사람들이 구할 수 있는 실로 예쁜 작품을 만드는 게 제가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구하기 힘든 실을 쓰고 싶지도 않고 굳이 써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렇네요. 뜨개를 직업으로 삼게 된 계기. 제가 뜨개를 좋아하기 시작하고 제가 옷을 뜨면서 진짜 뜨개에 진심이 됐거든요. 저는 예전부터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버는 거를 떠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 그냥 좋아하는 일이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너무너무 부러웠거든요. 수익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대단해 보였어요. 정말 용기 있다고 생각했고 한동안 제가 하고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어서 나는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좋아하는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어서 매일매일이 고민인 사람이었는데 뜨개를 좋아하게 된 순간부터 나한테 드디어 좋아하는 게 생겼으니까 나는 좋아하는 걸로 돈을 벌고 싶다, 직업을 삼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뜨개로 어떻게 먹고 살 수 있나 그런 것들을 저도 많이 고민해보고 서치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때 그냥 뜨개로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수익을 떠나서 다 부러웠고 배 아팠어요. 나도 뜨개질 좋아하는데 뜨개로 저렇게 수익을 내면서 사네? 나도 하고 싶다. 저는 누군가가 이렇게 부럽거나 배가 아프면 그 사람들이 망했으면 좋겠다, 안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나도 해야 되겠다, 나도 하고 싶다, 나도 할래 그런 생각부터 들어요. 그래서 저는 뜨개를 직업으로 삼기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뜨개 클래스 열어주실 수 있나요? 프레지애님 영상 보고 테무로 용품 사면서 뜨개 입문했는데 배우려고 찾아보니 다 너무 각 잡고 가르치려는 곳이라 쉽고 간단히 배우고 싶어요. 올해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올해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고 언젠가는 해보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저만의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올해는 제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내년까지 기다리실 수는 없잖아요. 유튜브 보면서 열심히 독학해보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의 도안이면은 저한테 이렇게 어려운 부분 있으면 질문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뭐 참고하기 좋은 영상이라도 보내드린다거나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 제가 인기가 없을 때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을 때 질문하시는 게 기회거든요. 근데 제가 DM은 못 봐요. DM은 알림이 잘 안 뜨기도 하고 DM까지 일일이 확인할 수는 없어서 메일이나 톡톡 문의하기로 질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뜨개 오프라인 모임, 함뜨 이런 질문도 되게 많았는데 제가 보기보다 여러분 <laughs> 내향형입니다. 제 성격이 활발한 거지 제가 막 외향적이고 막 여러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고 그런 성격이 진짜 아니에요. 저도 초반에 모임 몇 번 나가봤는데 아마 전 진짜 모임 같은 데 나가서 말 거의 안 했었고요. <laughs> 아직은 오프라인 계획이 없습니다. 저도 만나보고 싶긴 하거든요. 뭔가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만나서 제가 궁금한 걸 되게 여쭙고 싶어요. 저를 구독하는 이유, 또 저를 알게 된 계기 이런 거 저는 오히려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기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막 성격이 그렇게 여러 사람을 이끌 만큼 리더십이 있는 성격도 아니고 가장 큰 문제는 또 공간의 제약. 여러 가지로 아직은 오프라인 모임이 조금 많이 힘드네요. 근데 언젠가는 진짜 고려를 무인양품 ambassador로서 한 가지 써야 한다면 추천하는 실이요. 그리고 항상 응원합니다. 늙어도 계속 하실 거죠? 우리 안 버릴 거죠? 네, 이렇게 질문 달아주셨는데 무인양품 ambassador 너무 하고 싶네요. 아마 낙양모사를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낙양모사 ambassador로서 한 가지 써야 한다면 추천하는 실은 지겹다. 아이물. 무조건 아이물. 특히 의류를 뜬다? 아직 이 아이물만한 실을 진짜 못 만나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응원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응원해주셔서. 늙어도 계속 하실 거죠? 우리 안 버릴 거죠? 여러분들이 저 버리지 마세요. 저는 누군가가 봐줘야지 영상도 열심히 만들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버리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있는 한 저는 계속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안은 언제 어떻게 처음 만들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도안을 만들기 위해 공부를 하셨나요? 아니면 여러 도안을 뜨다 보니 터득이 되신 건가요? 새로운 작업에 대한 영감은 어디서 받으시나요? 키가 어떻게 되세요? 본인이 뜨개 유튜버 중에 제일 웃기다고 생각하나요? <laughs>